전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 마감하였습니다. 2월 CPI 발표를 앞두고 뉴욕 연은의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급등하면서 미 국채 금리가 상승하는 모습 보이며 직전 거래 AI 관련 업종 중심의 약세가 지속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약세 마감하였는데 대만에서 TSMC 전기료를 20%에서 30%가량 인상할 것을 고려 중이라는 보도로 급락하였고, 엔비디아 또한 지난주 약세를 지속하면서 반도체 지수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지수와 M7 단에서도 순환매가 특징적으로 보였었는데 한 달간 상승폭이 컸던 나스닥과 러셀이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반면에 다우와 S&P는 하락폭을 축소시키며 마감하였고, M7 역시 비교적 부진한 흐름을 보였던 테슬라와 구글이 상승하는 모습 보이면서 순환매 모습 보였습니다. 뉴욕 연은에서 발표한 2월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은 급등하였습니다. 특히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2.5%에서 2.7%로 급등하는 모습 보였고, 3년 역시 2.4%에서 2.7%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하지만 세부 서베이 내용은 긍정적이었는데 특히 임대료 상승률이 20년 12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종목 보시면 메타가 트럼프가 이제 틱톡이 국가 안보에 위협이 되지만 페이스북에 대한 영향력만 높일 것이라고 적대적인 발언을 이어가면서 4%가량 하락하였고, 엔비디아는 지난주에 하락분을 지속하면서 이제 미 작가들의 이제 AI 훈련에 대한 소송을 하락 재료로 소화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TSMC는 대만의 정부의 전기료 인상 소식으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Quant.
네, 이번에 테슬라랑 엔비디아 비교하는 주보 자료 작성을 했습니다. 이제 엔비디아가 최근까지 계속 오르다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차익 실현 매물 출회되면서 이틀 연속 하락하고 있는데, 관련해서 이제 팬데믹 시기 이후에 테슬라라든지 아니면 닷컴 버블 때랑 비교하는 그런 글들이 많이 제기가 되면서 작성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테슬라랑 엔비디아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크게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산업 사이클 국면 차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통화정책 사이클, 그리고 마진 구조 차이, 이 세 가지 관점으로 좀 다르다라는 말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산업 사이클 같은 경우는 테슬라 같은 경우 이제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이제 성장기에서 지금 성숙기 국면으로 이동하면서 이제 가로축 EPS growth, 세로축 multiple인데 이제 왼쪽 아래로 이동하는 그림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에 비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 성장률 급격히 뛰면서 multiple은 오히려 낮아지고 있는 지금 이러한 상황이고, 향후 예상되는 경로를 이렇게 빨간색 선으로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통화정책 사이클이 다르다는 관점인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완화 국면에서 성장기를 맞이했고, 이후 전기차 산업의 성숙기 그리고 긴축 국면이 겹치면서 multiple 조정이 계속 이루어졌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긴축 국면에서 성장기를 맞이를 했고, 이후 완화 사이클이 진입이 되면서 이제 추가적인 multiple 수혜가 예상된다라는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테슬라랑 엔비디아는 이제 영업이익 관점에서, 영업이익 마진 관점에서 차이를 보이는데, 최근 7달 동안 이제 이익이 발표되면서 테슬라 마진 같은 경우는 계속 하향 조정되는 모습이고, 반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반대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우려 요인으로 가장 크게 지목되고 있는 것이 지금 성장률 자체가 크니까 이제 향후 성장률 둔화에 따른 multiple 반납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 이제 S&P 500의 이제 EPS growth랑 multiple 추세선 살펴보시면은 테슬라 비해서 현저히 우측 아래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EPS growth 대비해서 현저히 낮은 multiple 받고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이익이 계속 발표가 되면서 매출이라든지 EPS 같은 경우도 계속 성장률 같은 경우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률 우려가 조금 불식될 수 있지 않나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리고 그러한 반증으로 이제 저번 실적 대비해서 이번 실적 컨센 상회폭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 같은 경우는 상승했다라는 것이 이제 multiple 상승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기업 쪽 자료가 많아서요. 간단하게만 in-depth 먼저.
일단 올해는 2차전지 소재 섹터에서 좀 랠리 중심이 되는 종목들의 특징이 좀 달라졌습니다. 작년에는 양극재 종목들이었다면 올해는 좀 전해액이나 CNT 같은 그동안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전기차 시장 둔화 속에서도 다양한 지역이나 용도로 좀 수요 성장이 확실하게 기대되는 소재들이 등장을 했는데요. 일단 이런 비슷한 조건을 만족하는 소재로 니켈 도금 강판을 소개를 하는 자료입니다. 니켈 도금 강판이 뭔지 소개나 value chain은 쭉 앞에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니켈 도금 강판은 원통형 배터리 케이스향으로 쓰이고 처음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테슬라 사이버트럭에 탑재되는 4680 대형 원통형 배터리 때문입니다. 단 이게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전기차 시장 둔화에서 저희가 좀 깨달은 건 정책이나 환경 중요성보다 소비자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사이버트럭 같은 경우에는 다른 OEM사들, 다른 전기차 픽업 트럭 대비해서 그 어떤 모델보다 압도적인 예약 대수를 지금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지난 이제 실적 발표에서 상반기에 이 사이버트럭에 들어가는 4680 배터리 수율 개선에 집중을 하고 또 이제 셀 협력사들한테도 공급 주문을 넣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일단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 4680 배터리 수율 개선이 되고 또 LG 엔솔이나 파나소닉에서 출하가 시작이 되면 사이버트럭 출하 대수도 좀 계단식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 따라서 니켈 도금 강판 수요도 함께 본격적으로 성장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뿐만 아니라 BMW나 스텔란티스 같은 다른 이제 OEM사들도 25년부터 원통형 배터리 탑재할 계획인데요. 그래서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향으로 원통형 배터리 비중이 23년에 20%에서 30년에 26%까지 증가를 하고 또 글로벌 니켈 도금 강판 수요도 23년 대비해서 2030년에는 약 6배 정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반면에 니켈 도금 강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기업 2개를 포함을 해서 글로벌 대여섯 개 사가 지금 과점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갈수록 수급이 타이트한 상황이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이베스트 소수 커버 종목으로 동국산업 coverage를 시작을 했는데요. 일단 피어 종목 TCC 스틸이 있습니다. TCC 스틸이랑 대비를 했을 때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제 올해 re-rating 모멘텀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략히 소개를 드리면 지금 냉연 사업이 본업이고 연결회사로 DK동신 컬러강판 사업하고 있고 동국 SNC는 풍력타워와 건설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니켈 도금 강판 신사업에 진출을 해서 이제 올해 7월에 8만 톤 준공이 되고 또 9월 달에 가동 시작 예정인데요. TCC 스틸이랑 같이 보시면 TCC 스틸은 작년에 20만 톤 이제 증설 완료를 해서 이제 글로벌 1위 capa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작년에 re-rating을 좀 TCC 스틸이 두 차례를 받았는데 일단 하반기에 re-rating 됐던 시기가 그 증설 라인이 가동을 시작을 했을 때입니다. 그래서 동국산업도 9월 달에 이제 신규 라인 가동을 앞두고 있는데 이제 그때 re-rating 모멘텀이 좀 있다고 판단을 하고 EV/EBITDA multiple로 봤을 때도 지금 TCC 스틸은 EV/EBITDA multiple 40배 정도 받고 있는데 동국산업은 11배 받고 있어서 저평가 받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국산업도 다른 포인트 중 하나가 원재료 내재화 잠재력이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니켈 도금강판 가장 큰 진입장벽 중 하나가 원소재인 BP 수급이 어렵다라는 점입니다. 이 BP라는 게 생산은 굉장히 어려운데 수익성은 좀 떨어지는 제품이라서 되게 글로벌 철강사가 몇 생산을 안 하는 공급 우위 시장인 소재입니다. 근데 동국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존에 하고 있던 냉연 그 사업이 뭐 조질 압연 설비나 그런 열처리 설비 역량이 그 BP의 중간재를 가져와서 BP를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될 수 있다라고도 보고 있고, 이게 나중에는 좀 마진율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나머지 자세한 내용은 세미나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Weekly IT.
지난주에 이제 HBM4 높이 제한의 규격을 좀 완화를 했는데요. 이게 그동안 문제가 됐던 게 올해 나오는 HBM3는 12단까지 최대 올라가는데 26년 상용화 앞둔 HBM4 같은 경우에는 최대 16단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현재 높이 기준으로는 720 마이크로미터인데 요 기준이 되게 되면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 bonding 방식 MR-MOF를 사용할 수 없고 16단부터는 하이브리드 bonding이 좀 강제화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하이브리드 bonding이 이제 네덜란드 베시라는 기업이 독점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추가적인 CAPEX가 우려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완화를 통해서 기존에 있던 MR-MOF를 좀 지속할 수 있다가 좀 긍정적인 소식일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관련돼서 규제 완화로 좀 수혜를 볼 수 있을 만한 업체로는 기존 HBM bonding 장비 value 업체인 한미반도체와 STI 수혜가 일부 예상이 되고요. 그 외로는 단수 높아짐에 따라서 이 warpage 휨 현상이 점점 더 심화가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검사 장비 납품하고 있는 오로스 테크놀로지나 아니면 신규로 개발 중인 펨트론의 수혜도 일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재.
네, 전일 발간한 자료입니다. 우선 지금 운송업종 안에서는 항공, 해운, 육운 세 가지 섹터 중에서 항공업종을 가장 최선호 소부 섹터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러한 경향성을 계속해서 좀 유지하는 내용의 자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월 <clears throat> 인천공항 국제선 여객 수송 실적이 570만 명 나오면서 2월 기준으로는 역대 2위고요. 19년 동월 대비해서도 거의 100%에 다다르는 수준까지 좀 올라왔습니다. 계속해서 강한 여객 수요가 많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12월 달까지 한 92% 정도 회복률 나왔었는데 이제 뭐 거의 100% 다달랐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노선별로 봤을 때는 일본 노선이야 뭐 꾸준히 계속 좋은데 이번에는 중국 노선 쪽에서의 회복세가 굉장히 좀 두드러졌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아무래도 춘절 연휴에 들어서면서 중국 여행객들이 기존의 어떤 국내선 위주로 좀 편중되어 있었던 게 드디어 좀 해외 쪽으로 나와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당연히 중국 노선 쪽에서 계속해서 좀 회복률은 좀 올라올 것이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3월 7일 날 국토부에서 항공해운물류 발전 방안 발표하면서 중국, EU, 인도네시아 비롯해서 70개국과의 항공자유화 협정 추진 계획, 그리고 LCC 경쟁력 강화, 인천공항 확장 등의 어떤 산업 육성 정책을 좀 발표를 했는데요. 중장거리 취항 역량을 갖춘 뭐 330-200 기재를 이번에 들여오게 되는 T'way 항공을 비롯한 항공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국내 LCC들이 점진 수혜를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랜 동안 이제 언론에서는 계속 노출이 됐었고, 이제 어느 정도 배상률을 어떤 방식으로 결정할지가 이제 관건이었는데 어제 이제 금감원에서 공개를 했고요. 좀 복잡하긴 한데 일단 보시는 것처럼 판매한 쪽에서 뭔가 잘못이 있으면은 20에서 50% 정도 배상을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게 투자자별로 이제 고려 요소라 그래서 ELS를 기존에 뭐 많이 이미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 배상 비율을 깎아주고요. 반대로 예금인 것처럼 속여가지고 ELS를 팔거나 하면 또 이제 가산 항목이라서 45%까지 가산을 해서 이게 범위가 결론적으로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아예 배상률이 제로가 될 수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아니면 이제 최대 50%에서 45% 하면 거의 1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전액을 배상해야 될 수 있는 조금 이제 모호한 이제 배상안이 발표가 된 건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가산 요소는 뭐 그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상쇄가 많이 될 것 같고, 기본 배상 비율인 한 30% 정도 수준이 ELS의 최종 배상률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올해 이제 돌아오는 규모가 보시는 것처럼 전체 15.4조 중에서 한 13조 정도가 올해 돌아오는데, 그 중에 한 30% 정도를 배상한다라고 가정하면은 손실 보는 거에 한해서 이제 가정하면요. 추산을 하면 한 2조 정도로 저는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은행별로 봤을 때 제일 많이 판 데가 이제 KB 같은 데인데, 이렇게 가정하에서 배상 규모를 예상해 보면 한 8천억 정도, 연간으로 한 5조 정도 버는 회사니까 뭐 어닝의 한 10% 이상의 임팩트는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뭐 이제 노출이 된 이슈라서 다른 은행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배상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고 해서 주가에 미치는 악영향은 크지 않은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은행들이 이런 상품들을 이제 못 판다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자 이익이 이제 둔화가 될 건데, 이런 수수료 같은 이익도 조금 확보하기가 어려운 게 저는 올해에 있어서 은행업종 전체로 봤을 땐 조금 제약 요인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추가 코멘트나 질문 마치겠습니다.